자, 15번을 보면 오른쪽 그림같이 겹쳐진 두 직각삼각형 ABC가 여기 있죠, 이렇게. 이거하고 DBC가 이렇게 겹쳐졌네, 그죠?
네.
각 A는 60도라고 했고요. 여기가 45도라고 주어졌네요. 요 길이가 4루트 2. 근데 색칠한 부분 넓이를 구하라는 거죠.
네.
그럼 밑변하고 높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이게 90도죠. 45도죠. 수연아, 여기 45도죠. 몇 대 몇 대 몇?
45도.
45도니까 몇 대 몇 대 몇?
1대1 대 루트.
1대 1대 루트 2죠.
네.
여기가 1이고요. 같은 거니까 여기가 1이고요. 여기 루트 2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럼 1이 4루트 대 4루트 2가 됐으니까 4루트 2를 곱한 거죠?
네.
여기다 4루트 2 곱하면 되죠?
네.
4루트 2 곱해.
4루트.
그러면 4에다가 루트 2개니까 2죠.
네.
4, 2, 8.
8.
그래서 요 길이 얼마야?
8.
BC 전체 길이는 8이라는 거예요. 밑변의 길이 주어졌죠? 자, 그럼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8이잖아요. 그죠?
네.
높이만 구하면 되죠? 높이는 여기서 수선을 내려, 이렇게. 수선 내릴 수 있어요?
네.
그럼 또 여기 45도 나왔잖아. 여기 90도잖아. 그지? 그럼 45도잖아. 그럼 1대1대 루트 2니까 H라고 하면 HH 맞아, 맞아. 1대 1대 루트 2.
맞아요.
맞죠? 자, 그러면 여기 60도죠? 여기 90도잖아요.
네.
그럼 여기는 몇 도예요?
30도.
이게 30도라는 거 알 수 있잖아요. 그죠?
네.
이해됐죠?
네.
요 전체가 8이고. 자, 여기 H예요. 여기가 뭘까요? 30도니까 몇 대 몇 대 몇?
2대 1대 루트 3.
2대 1대 루트 3이니까 2대 30도와 마주보는 게 1대 루트 4, 2대 1대 루트 3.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근데 1이 H가 된 거잖아요. 그럼 H 곱한 거죠?
네.
네.
여기다 H 곱하면 되잖아요. 그죠? 이쪽은 뭐 신경 쓰지 말고 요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뭐하고 뭐 더하면 돼요?
H하고 H 루트
H랑
H하고
4.
H
H 루트 3하고 더하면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8.
8.
8이 된다는 거죠. H를 묶으면 어떻게 돼요?
A
1
1 플러스 루트 3이죠.
플러스 1
근데 선생님이 1 플러스 루트 3보다는 뭐가 좋다 했어요?
3 플러스.
루트 3 플러스 1로 쓰는 게 더 낫다 했죠?
네.
네.
더하기일 때는 큰 수를 앞에다 쓰는 게 좋다고 해서 이유는 뭐냐면 이걸로 나눠줄 때 h는 뭐가 돼요? 루트 3 플러스 1분의 8 이렇게 되죠.
루트 3 플러스 1분의 8.
네.
네.
그때 여기다 뭘 곱하면 됐어요? 켤레 루트 3 마이너스 1 여기도
8 마이너스 1. 루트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될 때 얘는 루트 3, 루트 3 곱하니까 얼마야? 3이죠?
3.
그죠?
네.
3 빼기 1이잖아요. 그럼 2가 되죠.
2.
그죠?
2.
네.
얘가 3 빼기 2니까 2가 되죠. 합차 공식 맞아요?
예.
양수가 되기 때문에 큰 수를 앞에 쓰는 게 좋다 이 말이지. 그러면 2분의니까 약분하면 뭐 이게?
4가 됐네요. 그쵸? 그럼 결론적으로 h는 뭐가 되냐면 4의 루트 3 마이너스 1이다. 됐니? 그럼 넓이는 아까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맞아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가 4의 루트 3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 했잖아요. 그죠? 그럼 약분하자 이렇게. 4죠? 4, 4?
16.
16의 루트 3 마이너스 1. 이게 바로 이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네요. 이해됐죠? 그러니까 처음에 8 구하는 거는 1대1대 루트 2니까 그거에 의해서 8을 구해놓고 이 전체 길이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높이만 구하면 삼각형 넓이 구할 수 있는데 h로 놓으면 hh고 여기는 h 루트 3이라는 걸 특수각을 이용해서 1대1대 루트 2와 2대1대 루트 3을 이용해서 이걸 찾아주면 두 개 더한 것이 8이다. 결론적으로 여기서는 뭐냐면 h로 묶어내면 결국 이걸로 나눠줬을 때 분모에 루트가 있으니까 켤레를 곱해서 뭐 하는 거? 유리화하는 거. 이게 시험이라고. 그걸 R이라고 얘기를 한 거야. 유리화. 오케이? 할 수 있겠죠? 정리해보세요.